매일 먹는 밥에 식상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엄마가 매일 해주는 밥, 아내가 매일 차려주는 밥, 그래서 먹다 보면은 그 밥의 소중함을 우리가 잘 모르게 돼요. 그래서 뭐 그 나물에 그 밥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반찬 투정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의 건강을 뒷받침해 주는 것은요, 매일 대하는 바로 그 밥이 아니겠어요? 아, 외국에 홀로 유학을 간 학생들인 경우에 더욱 그것을 절실히 느낄 거예요. 근데 가장 그리워지는 것이 바로 엄마가 차려주었던 그 밥입니다. 우리가 늘 반복해서 하는 일도 그래요. 그것이 왜 그렇게 소중한 일인가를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습관적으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예배예요. 특별히 뭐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교회 생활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경우에 더 그러겠죠. 자, 그만큼 예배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러기 때문에 식상하기가 쉽습니다. 특별히 어려서부터 교회 다닌 사람들 있잖아요. 지금 여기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많이 와서 같이 기도회를 하는데 어려서부터 이렇게 부모를 따라서 교회를 다닌 사람들은 예배에 대한 신선함이 없을 수가 있어요. 오랫동안 매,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은 당연하게 생각을 해. 그런데 그래서 의무라고 여기다 보니까 예배 시간이 뭐 그렇게 즐겁지도 않고 예배에 대한 무슨 기대도 별로 없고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찬양도 부르질 않아요. 앞에서 찬송가를 부르는데 찬양도 부르질 않아. 뭐 처음 와가지고 뭔지를 잘 몰라가지고 못 부르는 거야. 뭐 이해가 되죠. 그런데 교회생활 오래 다 알고 있는데도 찬양 안 불러. 기도할 때 딴 생각해. 설교 시간에 졸기가 있어요. 성경을 본다는 핑계로 핸드폰을 열고 거기서 인터넷을 보거나 또는 문자를 주고받는 사람도 있어. 우리가 구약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제사를 형식적으로 드릴 때가 있었어요. 우리 제사 제도가 굉장히 엄격하잖아요. 그런 엄격한 규율이 번잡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제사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아주 불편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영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거예요. 제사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이 그들의 영적인 상황을 잘 말해주고 있어요. 심지어는 예배에 대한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릴 때 맞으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교회 가기 싫은데 안 가면 아버지한테 막 혼이 나는 거예요. 가정 예배 드리기 싫은데 막 혼나니까 억지로 참석해. 그러면서 예배에 대해서 막 진저리를 칩니다. 독일에서 한 유학생이 왔는데 아버지가 장로님이에요. 아버지가 장로님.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그 친구가 우리 교회 교인이기 때문에 한번 심방을 갔어요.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래, 이 친구는 제발 아버지로부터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그래서 어, 외국에 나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버지를 떠나는 거야. 아버지를 떠나니까 아예 교회도 안 나와. 장로님 아들인데 한국에 있을 때는 한 주도 빠지지 않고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렸는데 유학을 나오니까 아예 교회를 안 나와. 예배 트라우마가 있는 친구예요. 우리 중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한 주일에 한 번 드리면 되지. 뭐 수요 예배, 목장 예배, 아, 그건 다 싫다. 그런데 부산중앙교회 나오니까 또 삶의 예배래, 삶의 예배. 모든 삶 전체가 예배래. 세상에 이런 끔찍한 일이 있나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정도는 아니더라도 진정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예배가 삶의 중심이 돼 있는가? 정말 예배가 기다려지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는가? 아니, 예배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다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예, 하나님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예배를 드리는 자 중에는 정말 하나님 그 시간에 만나는 사람도 있고 뭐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자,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예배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좀 돌아봐요. 예배는 의무가 아닌 특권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새벽에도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은혜 중에 은혜죠. 자, 얼마 전에 오국에 다녀왔고 또 이제 다음 달에도 이 차 목회자 수련회로 이제 그곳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닫혀있는 선교지에 가면은요, 지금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들에게 얼마나 부러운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돼요. 여기 가서도 우리 교회가 예배드리는 장면을 이렇게 그들에게 피피티로 보여줬는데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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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워하는지 모릅니다. 마음껏 예배드리고 수련회를 갖고 싶어요. 자, 그러나 그들은 숨어서 해야 합니다. 숨어서. 그러니까 위축이 되기 마련이죠. 자, 이렇게 구석진 곳에 와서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몰라요. 자, 집시 공동체인 조민 마르카즈 교회 갈 때도 우리는 차에 커튼을 치고 몰래 가야 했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렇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몰라야 돼요. 자, 이들은 한국에서 온 정식 목사를 통해서 세례받는 것에 갈급해. 세례를 받는 걸 너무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마음껏 드리고 찬양하고 수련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 여기 친구들 이번 겨울에 또 수련회 할 텐데 여러분 수련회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여러분 이런 선교지를 가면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자유세계라고 해서 모두가 다 예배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예배가 뭔지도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 누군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들은 주일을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을 일요일이라고 부르고 공휴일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가족들과 여행 가고 등산 가고 그리고 하루 종일 티비의 앞에 뒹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게 자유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들은 예배의 자리로 초청받지를 못했어요. 그 자유가 아니에요. 이곳에 아무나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고 싶다고 해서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유가 주어졌다고 해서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군데, 그 하나님 어떤 분인데, 그것을 안다면은 우리는 예배를 아무렇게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억지로나 의무감으로 드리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티비라든지 뉴스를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직접 면담하는 걸 요청하잖아요. 막 데모하다가 대통령을 만나게 해달라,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만나게 해달라 막 그러지, 데모하잖아요. 대통령을 좀 직접 대면하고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 싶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렇게 쉽게 만나줍니까? 대통령이 일일이 사람들을 다 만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을 면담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심지어는 같은 당의 국회의원들이라 할지라도 임기 내에 대통령과 일대일 면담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원하겠어요? 대통령과 같이 면담해가지고 그거 한번 사진 찍어서 자기 국회의원 선거할 때 프랭카드로 크게 걸어놓기만 해도 효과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그 대통령이 시간을 내서 우리 중에 누구와 만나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중에 한 사람 누구 만나겠다 한다면 여러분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으로 가겠습니까? 지각하겠습니까? 추리닝 차림으로 가겠습니까?
아는 이웃 만나는 마음으로 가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대통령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 여기 계시다 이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만나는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오늘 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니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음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이것은 일종의 하나님에 대한 송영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가사들이에요. 그분이 어떤 분인가? 이번 주일날 설교에서 우리 하나님 아주 크신 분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눴잖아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 그래서 아무나 만날 수 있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또 하나님이 아무나 만나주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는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만물의 주권자시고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입니다. 여러분은 공부 잘하게 할 수도 있고 바보가 되게도 할 수 있어요. 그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하신 분이에요. 여러분의 앞길을 탄탄대로로 열어주실 수도 있고 층층이 가로막을 수도 있어요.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으신 분이에요. 여러분의 미래가 그분의 손에 달려있어요. 여러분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천국에 보낼 수도 있고 지옥에 보낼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는 생명의 주여 구원의 주면서도 동시에 심판자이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분을 우리가 뵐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특권이고 축복이잖아요. 그분을 만나는 것 자체가 생명이에요. 여러분, 그분의 손이 닿기만 하면은 우리 속의 모든 어둠과 절망과 상처들이 한순간에 치유가 돼요. 우리가 주일날 그것을 경험해야 돼요. 예배 가운데서 그분의 손이 우리를 만지는 것을 경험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한 주간을 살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몇 달을 혼자 노력하고 애써도 해결받지 못하고 치유받지 못한 문제가 그분의 입김으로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분과의 만남 속에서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기 이전에는 할 수 없는 것으로 가득 찼는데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면은 우리의 생각이 달라져요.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져요. 아니, 우리 능력이 달라져요. 능력이.
그래서 우리가 그분 앞에 나아가는 것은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보좌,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이 우리 거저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특권이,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특권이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으로 세상에 오셔서 그 육신을 제물로 삼아서 우리 죄를 속하는 대속의 제물을 드리셨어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이 죄인들로 하여금 거룩한 지성소에 마음껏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휘장에, 휘장이 둘로 찢겨졌잖아요. 그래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이처럼 크다 이거죠. 여러분, 이처럼 크고 위대하신 분, 자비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떻게 드려야 되겠습니까? 겨우 한 시간 시간을 내주고 물질의 일부분을 헌금으로 드리고 그래서 내 의무를 다한 것입니까? 그게 예배입니까? 아닙니다. 예배는 그렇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드리라. 몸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제물로 몸을 드려. 옛날에 짐승의 몸을 드렸어요. 소의 몸을 드리고 양의 몸을 드렸어요. 근데 그거는 죽였어요. 죽이고 피를 흘리고 드렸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우리 몸을 죽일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요. 이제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산 제물, 죽은 제물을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몸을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돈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시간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나의 무언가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안다면 생명을 바치는 예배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생명을. 그분이 우리를 예배로 초청하고 은혜 보좌로 초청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면 우리가 그분 앞에 나아가 예배 드리는 것은 생명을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를 한번 돌아봐요. 습관에 젖어있는 예배, 의무감으로 드리는 예배, 그저 사람 만나고 예배 순서에 무감각하게 쫓아가는 예배, 그마저도 세상 일에 바빠가지고 곶감 빼먹듯이 빼먹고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예배, 하나님 그것을 기쁘게 받겠습니까?
하나님 받지 않는 예배를 일 년 열 달 드려봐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대하는가를 말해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면서 무슨 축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올해 무슨 형통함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영적인 부여와 생명 있는 신앙생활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돌이킵시다. 올해 우리는 생명을 드리는 예배자가 됩시다. 저를 한번 따라해봐요. 생명을 드리는 예배자. 여러분, 헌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예배자 아닙니다. 우리 몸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생명을 드리는 예배자. 일주일에 나의 몸을 하나님이 진정 기쁘게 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고 삶의 자리에서도 그처럼 살아가고, 그리고 이렇게 주일이 되면은 성도들과 함께 나와서 이 예배에 집중하는 가운데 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릴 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가 우리 각 사람 속에 임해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둠을 치유하고 상처를 치유하고 병을 치유하고 모든 문제를 치유해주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매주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예배의 은혜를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